반갑습니다 여러분, 신노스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74일차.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netherite 풀세트를 마쳤습니다. 아자! 얼마만에 netherite 풀세트야 이게. 그래서 제가 어제 netherite 이거 캔다고 스트라이더 팜 안 만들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저 안 만들래요 이거. 그냥 스트라이더 키우고 싶은 분들, 그리고 실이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추천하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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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이거 있죠? 뭐야, 야 너 왜 여기서 사냐? 네, 이게 여기서 실이, 제가 몇 번 뺐어요 이 실 이것도. 그래서 솔직히 이거 몬스터타워 만들면은 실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일 무엇이냐? 오늘은 제가 좀 급해요. 왜냐면 저녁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급하게 녹화를 좀 빨랑빨랑 끝내고 그렇게 끝낼 생각이에요. 안녕 스트라이더, 너 그냥 여기서 살아. 오케이, 바이. 자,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여기. 자, 맞습니다. 엔더월드로 가고 있습니다. 엔더월드. 자, 얼음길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오늘은 엔더월드에 가서 바로 엔더 드래곤을 잡을 예정이에요. 엔더 드래곤 이미 잡았는데 어떻게 소환하냐? 네, 소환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엔더 드래곤을 소환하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자, 유리를 이렇게 둘러싸주고요. 다음으로 엔더의 눈, 그리고 가스트 눈물 이렇게 해주시면 4개만 있으면 됩니다. 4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엔더의 눈을, 그리고 자, 지금 주변에 엔더맨이 많이 없죠? 엔더맨이 많이 없는데 이거는 바로 제가 엔더맨 팜 그것 때문에 다 어그로 끌려야 하는데, 너는 왜 나 때려 이 쓰레기 같은 놈아. 꺼져 이 자식아. 야, 왜 이리 아파. 하여튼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자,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자, 엔더 드래곤 바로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수준을 여기 가운데 이렇게 4개. 어? 뭐야? 나 방금 여기 설치했는데? 아, 잠깐 버그가 있었네요. <laughs> 아, 당황스럽다. 와, 씨. 자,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렇게 엔더 드래곤 이거 뭐야? 나와야지. 자, 저는 하늘에 있겠습니다. 우와 하고 소리가 나죠? 여기 빵, 여기 빵, 여기 빵, 여기 빵, 저기 빵 하고 이제 엔더 드래곤이 나올 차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 나오는 모습이 되게, 아, 그거 들고 올걸. 느린 낙하 포션. 자, 이제 엔더 드래곤이 뿅 하고 나옵니다. 끝 아니었어. 고도까지 달성. 잠깐만. 야, 뭐야? 왜 이리 아파? 잠깐만, 나 실명인가? 아닌데? 잠시만, 무서워요 이거. 좋았어. 따세. 자, 빠르게 겉날개가 있으니까 이거 뭐 족밥이에요. 오. 자, 엔더 수정. 자, 잠깐만. 내 실수했다. 아, 일단 엔더 드래곤 잡고 보자. 자, 일단 엔더 수정 빠르게 깨주고요. 자, 잠깐만. 아, 느린 낙하 포션 들고 왔어야 했는데. 그래야 빨리 깼는데. 자, 이거는 씨. 아, 야투 포션 먹을걸. 제가 사실 너무 오랜만에 엔더 드래곤 잡아가지고 제가 좀 당스. 아, 뭐야 이거. 야, 왜 이리 아파, 왜 이리 아파, 왜 이리 아파. 엔더 수정 이거 다 하면 이거 화살 입나요 이거? 처음 알았는데? 야, 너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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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자, 나한테는 지금 그 뭐야, 이거 왼쪽에 왼손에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있어서 죽어도 바로 안 죽어요. 자, 자식. 아, 엔더맨 너네 왜 방해해, 너네 자꾸. 진짜 오지마. 밥 주제. 자, 지금 잘 안 보여서. 아, 임 꺼내놨었네? 아, 너 뭐야, 이 진짜. 엔더 드래곤 어디 갔어? 뭐야, 야, 야투 포션. 내가 야투를 먹은 적이 없었나? 엔더월드 와서? 야, 너 덤벼 이제. 아, 진짜. 야, 뭐야? 왜 이리. 아, 씨. 야, 이거 웃겨. 저 이거 그냥 편안하게, 마음 편하게 하고 있는데. 야, 엔더 드래곤 너 잠시만. 저 사실 저 잘 못해요 이거. 저 사실 겉날개 끼고는 처음 하거든요. 야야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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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엔더 드래곤 어디 갔어? 야, 빨리 빨리. 와, 뭐야 저거 엔더. 야, 엔더. 야야야, 너 자식이. 씨, 말이 안 나와. 와, 나 등에서 땀난다 지금. 야, 엔더맨들, 야, 너 그냥 빨리 좀 죽어. 야, 나 이거 파기 안 했어. 잠깐만. 야, 너네. 아, 나 진짜 얘네 너무 아파. 나 그냥 지상에서 때릴까? 제가 사실 겉날개로 끼고 이거 <laughs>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 겉날개 끼고 한 번도 엔더 드래곤 잡은 적이 없어요.
이런 거는 이렇게 발판, 비계 이거 해서 올라가시면 아주 간단하게 깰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에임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못 잡아요, 이거. 그 대신 겉날개의 도움을 받아서 아파. 야, 엔더 드래곤 족밥 새끼야, 빨리. 야, 너 감히 날 밀쳤어? 어? 너가 감히 날 밀쳐? 어? 야, 어디 갔어? 야, 왜 내 눈에 안 보이지? 내 눈에는 너밖에 안 보여. 자식아, 자식아. 아, 에임 실화냐? 야, 야, 야! 좀 맞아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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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황금사과 들고 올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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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좀 길어지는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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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의 컨트롤. 자, 자, 환상의 컨트롤. 자, 환장의 컨트롤. 환장의 스캔 컨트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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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야, 이거, 야, 이거 버그인데, 이거? 이런 마인크래프트 존망 게임. 갓게임. 마인크래프트 사랑해요. 야, 너 자꾸 거기 있을래? 엔더 드래곤 패턴이 지랄맞게 변했어요, 이거. 그래가지고, 야, 야, 그렇지, 그렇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아니, 잠깐만, 이거 에임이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이거 에임이 좀 이상한데? 좋았어. 자, 날라가. 아, 안 날라가네? 야, 야, 야. 잠깐만, 이거 입냄새 가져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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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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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이거 입냄새 가져러 왔단 말이야. 야. 덤벼. 덤벼. 야, 야. 우와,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내가 말이야, 켬조, 한조, 브론즈인데, 그래도 넌 이길 것 같아. 좋아. 마지막 몇 대, 야, 얼마 안 남았어. 3대 남았어, 이제. 자, 좋아, 좋아. 야. 뭐야. 나 왜, 우와, 씨. 잠깐만, 나 겉날개 없을 때 하는 게, 없이 하는 게 더 잘하는 것 같아, 나는 어째. 아, 왜, 그래. 진짜 한 대 남은 것 같죠, 이제? 여러분. 그렇지. 아, 두 대. 야, 그렇지. 안 죽었나? 죽었죠? 여러분, 엔더 드래곤. 아, 이렇게 잡기 쉽습니다, 여러분. 누가 엔더 드래곤을 못 잡습니까, 요즘? 예? 여러분, 이렇게만 하시면은 엔더 드래곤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아, 힘드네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엔더 드래곤을 잡은 목적, 바로 드래곤의 숨결, 용의 입냄새. 맞습니다. 용의 입냄새입니다. 제가 이걸로 만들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고통의 화살과 독화살입니다. 자, 제가 여기 2층에 있는 양조기 이거 <laughs> 평생 안 쓸 줄 알았는데, 그냥 뭐 지금 잠깐 잠깐 쓸 때는 이게 뭐 간편하니까, 예, 잠깐 쓸게요. 이거 지금 어색한 물약 지금 다 만들어 놨는데, 일단 독의 물약을 만들고 싶어요. 독의 물약은 그냥 거미눈 이거 넣어주면 됩니다. 거미눈. 독물약을 만들고 싶은데 이것도 만드는 이유가 있는데, 제가 만들 것은 바로 독화살과 그리고 고통의 화살, 이걸 만들 거예요. 사실 이걸 마을 주민 거래에서 해도 되는데 잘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의 화살과 독화살을 만들려면 물약이 필요해요. 물약을 만드는데 좀 독특하게 만들어야 해요. 바로 그 준비물이 드래곤의 숨결입니다. 자, 고통의 물약 만드는 거 간단합니다. 저번에 나약함의 포션 만들 때랑 비슷한데, 네, 이렇게 설탕이랑 거미눈이랑 갈색버섯 이렇게 조합해 주시면은 그 발효된 거미눈이 나오고요. 그리고 독물약 이 상태에서 발광석 가루죠. 네, 발광석 가루 이거를 물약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이걸 넣어주면은 효과가 강화가 됩니다. 이거는 모든 물약 공통으로 알고 있어요. 자, 일단 하나 넣어볼게요. 일단 하나 넣고 기다려봅시다. 그리고 여기에는 발효된 거미눈, 독물약에 발효된 거미눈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화약을 먼저 넣어줍시다. 여기에는. 자, 마침 여기 방금 다 된 것 같은데 독2에 21초라고 돼 있죠. 네, 효과가 강화되는 대신에 시간이 짧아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화약을 넣어줍시다. 그리고 여기에는 고통의 물약. 나 이거 안 해봤는데 고통의 물약 여기에다가 발광석가루 넣으면 아, 강화되구나. 자, 그리고 화약을 먼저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화약을 해줘야 투척용으로 바꿔줘야 그 다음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독 드래곤의 숨결이 들어가는데 이걸 놓고 나서, 자, 일단 다 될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여기 마침 다 됐네요. 독2짜리. 이것도 역시 똑같이 드래곤의 숨결 넣어줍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잔류형 독물약이 생깁니다. 이걸 어디에 쓰느냐? 저는 이거 독화살 만들려고 했죠. 방금 만든다고 했죠. 이걸 제작대에다가 이렇게, 네, 이렇게 둘러싸 주면, 네, 독화살이 나옵니다.
어떤가요? 간단하죠? 그러면 다른 포션도 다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 네, 됩니다. 자, 그럼 또 고통의 화살. 저 이거 사실 저는 그 독화살보다는 고통의 화살 이게 더 마음에 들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즉시 피해요, 이거는. 그래서 아주 강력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닌 얘기도 있고, 그건 확실히 그거는 좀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고통의 화살과 독화살이 생겼는데 과연 얼마나 쓸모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제 활에 지금 힘 5가 붙어있지 않습니까? 힘 5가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그 고통의 화살과 독화살의 데미지는 무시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할 거고요. 더 길게 하고 싶은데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